네, 마흔한 번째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오직 x값 일 한 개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. 자, 에이엑스 제곱에 bx 더하기 c가 영 이상인 값이 영과 같거나 또는 양수인 게 x값 일밖에 없으니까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x값 일에서 이렇게 위로 볼록인 함수였다면 양수인 건 한 개도 없고 영인 애가 딱 한 번만 나올 거 아니에요. 즉 함수가 a는 일단 음수면서 x 빼기 일의 완전 제곱식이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a가 음수면서 요런 형태로 만들었던 거구나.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. 그러면 요거 전개했을 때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a인 거니까 아, b는 여기 요 b는 마이너스 이에이랑 같구나, c가 a랑 같구나, 여기까지 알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문제의 두 번째 줄로 가잖아. 이 문제의 두 번째 줄로 가면 bx 제곱 cx 더하기 육에이를 풀라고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b 대신에 일단 문제를 한번 써놓을게요. 잘 안 보이니까. 음. 자, 여기에서요. b가 마이너스 이에이였어요. 그리고 c는 a였어요. 그리고 육에이가 영보다 작다고 했고 우리가 a는 음수라는 걸 이미 알고 있거든요. 그럼 이제 요거를 해결을 해주면 되는데 음수인 a로 나누면 음수인 a로 나누면 방향이 변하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로 한 번 더 나누면 이엑스 제곱 빼기 x 빼기 육이 영보다 작아집니다. 자, 요거를 인수분해해서 x를 구해볼게요. 일, 이, 여기는 이, 삼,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? 그럼 x 마이너스 이, 여기 x 빼기 이에 이엑스 더하기 삼이 영보다 작아진 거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은 상태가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원한 게 뭐였죠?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죠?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시작해서 이까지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뭐냐 이 말이었어요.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오니까 마이너스 일, 영, 일까지 총 세 개의 정수를 셀 수가 있겠습니다.